와, 이 차는 사륜구동에, 와, 외관도 완전 깨끗하고, 우와, 이거 완전 내가 타고 싶었던 차인데, 이야, 여기 시크릿! 예, 오, 뭐야, 깜짝이야.
뭐하냐?
어우.
<laughs> 오늘 이 차 찍을 건데 5월은 가정의 달이잖아.
야, 오늘 이 차 찍을 거예요?
킹카에서 특가로 오늘 준비했거든?
에이, 이 차 비싸 보이는데 킹카 특가는 무슨.
<laughs> 1000만 원 초반에 준비했다고.
1,000만 원 초반? 에이, 그래, 이거 사고차 아니야? <laughs>
웃기고 있네. 이 차는 보험 이력도 0원이고 완전 무사고차야.
보험 이력 요건?
완전 무사고차.
완전 무사고요? 에이, 그럼 주행거리 한 20만 이상 탔겠지 뭐.
아우 진짜. 야, 계기판 한번 보여줘봐.
어우씨.
계기판 보면은 주행거리가 <laughs> 그렇지, 미쳤지.
오, 89,000km. 와, 대박. 미쳤는데요, 이거?
진짜로 이 차량은 대한민국에서 엄청 많이 팔린 차라서 정비 용이성도 좋고, 야, 디자인도 많이 안 변했잖아.
맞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진짜 우리 형님 누님들이 너무나도 기다리던 차량, 문의가 장난이 아니었던 차량이거든.
저도 이 차 타고 싶어요.
맞아. 5월에 가정의 달 특가로 준비한 오늘 이 차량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포드의 익스플로러를 준비를 했는데요. 와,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에 주행거리는 89,000km 밖에 주행을 안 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짧은 차량이고요. 자, 가격은요 1000만원 초반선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와우, 대한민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팔렸죠. 그래서 정비하기도 편하고요, 또 장고장 없기로 유명한 차량입니다. 자, 그만큼 차량 가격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형이고요, 2013년 11월 11일 빼빼로데이에 출고가 된, 자, 포드의 익스플로러 3.5 리미티드 등급이에요. 4륜구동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닛 후드 부분이잖아요. 야, 이렇게 깨끗하게 잘 탈 수가 있다고요? 거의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헤드램프 상태요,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반짝반짝이는 자, HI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도요, 약간의 그냥 미세한 사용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범퍼 하단 부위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연식이 무색하게 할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익스플로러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측면 보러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요, 그냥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아있진 않네요. 한 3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20인치 크롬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음점 하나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는요, 끝부분에 약간의 손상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쿼터까지요. 외판 상태는요, 와우, 정말로 세월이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봉 외쳐주고 싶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한 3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는요, 약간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roof rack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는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제가 봤을 때는 썬팅은 한번 재시공을 해주신 것 같아요. 썬팅 상태까지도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4년형 익스플로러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후면부 상태도요, 제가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리미티드 등급이고요. 자, 익스플로러, 자, 4륜구동, 항시 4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요, 와우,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또 거기에다가 또 아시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열이 전동으로 펴집니다. 이게 또 간지거든요. 와우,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동으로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생기게 되고요. 또 이 차의 또 평가가 뭐냐면은 3열에도 또 공간감이 좋아가지고 3열에도 탑승을 하고 또 주행을 할 수 있는 공간감까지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폴딩을 해가지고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풀 폴딩을 하면요, 완전 호텔입니다. 호텔. 여기서 매트 하나만 깔면 뭐 차박할 땐 짱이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야, 이게 전고도 높아가지고, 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 이게 뭐야. 거기에다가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또 이제 요새 우중 캠핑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파노라마 썬루프에 막 빗방울 두두두둑 떨어지는 소리 들으면 낮잠 자기 완전 좋죠. 자, 공간감도 아주 좋은 익스플로러 차량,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선망의 대상이 되는 차량이죠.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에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펜더 부분도 그냥 깔끔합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앞쪽 도어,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까지요, 더블. 자, 쿼터까지요. 와우, 외판 상태는요, 전체적으로요, 진짜 세월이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드는 얼마 남아있지 않네요. 자, 휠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와우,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타셨구나 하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보험 이력도 0원인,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또 장고장 없기로도 유명한 차량이고요. 한국에서 워낙 많이 팔릴 것 때문에 가까운 공업사 어딜 가시든지 조금 용이하게 수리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 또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익스플로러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2열 시트 상태요, 깔끔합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간감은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좌석을 뒤로 끝까지 당겨 놓은 상태에서 보여드리는 건데요. legroom 공간 이 정도 나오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도 가능합니다. 제가 앞쪽으로 당겨 놓은 거고, 이렇게 reclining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reclining도 가능하고요. 자, 시트 상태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12V 시거잭, 그리고 110V 인버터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 앞쪽에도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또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2구 컵홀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우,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또 와이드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개방감까지도 아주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이렇게 시크릿 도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시리얼 넘버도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먼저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한번 볼게요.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열로 한번 가볼게요. 자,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와우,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깔끔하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빼놨는데 여기 메모리 시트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시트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telescopic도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요거는 이제 페달 높낮이 간격을 조절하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와우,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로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잘 동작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도요, 연식 대비해 가지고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또 시인성도 너무 좋아요. 차가 높다 보니까 와우, 너무 잘 보이는데요. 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먼저 보여줘 보세요. 대시보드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계기판도 너무 이뻐요. 디지털 계기판 적용돼 있어 가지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89,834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누르고 갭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간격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트립도 이렇게 오, 이쁘게 잘 변하고 있고요. 나침반도 나오고 있습니다. 나침반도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다 꽂아주시면 됩니다. 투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미디어 창 나와 있고요. 공조장치도 다 터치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어컨이랑 히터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홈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자, 상황을 볼 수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 쪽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보조석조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소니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스피커가 무려 12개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행 가시면서 또 프리미엄 사운드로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고품격 프리미엄 사운드 소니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SD카드 슬롯 보여주고 있고요. USB 포트 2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자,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컵홀더 쪽에는 ambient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키도 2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차량 전차주님께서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키도 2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센터 fascia 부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주행 모드를 설정하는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주행 모드를 설정을 하면 계기판상에 이렇게 변하는 모습, 액티브 모드, 이렇게 주행 모드 설정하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공간도 한번 볼까요? armrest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전반적으로요, 실내 상태도요, 연식 대비해 가지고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 주셨고요. 자, 역시 가솔린 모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나도 정숙합니다. 또 6기통 모델의 또 주행 질감, 그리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힘이 넘쳐난다고 해요. 뭐 고속주행에서는 한 12, 13km 정도 나온다고 하고요. 조금 이제 시내 도심 주행할 때는 연비가 안 좋긴 합니다. 자, 그 대신에 또 이제 세컨 카로 뭐 캠핑 즐기시는 분한테는 또 왔다인 차량이고요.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 가격 오픈하는 거 들으시러 가셔야죠. 어우, 제가 썬루프를 빼놨네요. 썬루프도 한번 동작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 자, 썬루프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진짜로 <laughs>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정말로 웅장한 차량이고요. 또 모노코크 바디를 사용하고 있어서 승차감 또한 아주 좋은 차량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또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형이고요. 2013년 11월 11일 빼빼로 데이에 출고가 된 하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3.5 리미티드 등급의 4륜구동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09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식 대비 너무나도 짧은 주행거리 89,000km를 주행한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을, 자, 이제 형님들이 선택만 해주시면 됩니다. 차량 상태 너무 끝내주는 차량이고요. 자, 옆에 보이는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차는 진짜로 이뻐요. 이게 디자인이 크게 안 변해가지고요. 야, 진짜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변하지 않아서 좋아.